힘들어. 아까 담아놨던 막걸리랑 만든 호박전. 각도상의 문제였어. 아, 김치를 갖고 올걸. 아, 또 나가기 귀찮아. 김치를 갖고 와야 돼. 주방까지 나가기 귀찮다는 말. 아우, 아우, 아까부터 엄청 두꺼워가지고 계속 익히느라 힘들었던 매우 두꺼운 호박전. 음! 계속 익히는 덕분에, 익힌 덕분에 아주 잘 익었어. 먹다가 느끼하면은 김치를 가져와야 되겠다. 아우, 대박 오랜만이야. 막걸리 대박. 음! 맛있어. 아, 아직 하나는 통째로는 물인가 봐. 뜨거. 아, 맞다. <laughs> 뭐가 이렇게 싱겁나 했더니 간장에 찍어 먹으라 그랬지? 아니야, 근데 간장은 괜찮고 김치에 찍어 먹어야겠어. 김치를 갖고 올게. 김치 갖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내 얼굴이 안 나오잖아. 나오고 있는 건가? 머리, 머리 잘려도 되지? 뭐 더 좋지 뭐 나야. 머리통 쪼만해 보이고. 김치를 갖고 왔으니까 다시 냠냠 쩝쩝 해볼까? 아우, 야, 이거 잘못 뜯은 것 같아. 이렇게 뜯어지면 안 돼. 이렇게 뜯어지면 매우 곤란해. 이렇게 뜯어져가지고 여기가 이게, 이게 안, 이, 이, 아, 불편해. 그럼 반대쪽을 찢어봐야지. 아니면은, 아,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 아, 또 불편한데. 이렇게 틀고 먹자. <laughs> 짝짝짝. 어, 김치가 가리면 안 되지. 김치가 사랑스러운 막걸리 잔을 가리면 안 되지. 짠! 아우, 야, 선풍기 소리 너무 크다. 어떻게 할 수 없나? 짠! 선풍기 리모컨! 짠! 에어컨 리모컨! 에어컨을 틀면 선풍기를 안 틀어도 집안이 시원하겠지? 지금 이십육 도래. 별로 그렇게 추, 더, 추, 더운 날씨가 아니. 아! 일단 알다시피 십팔 도 파워 냉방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온도가 지금 현재 이십육 도인데 이십오, 이십사 정도 내려가잖아? 그러면 그때 다시 올려. 이십사, 이십오 이렇게 올려. 그런 다음에 우리 집 에어컨은 무풍이 되니까 나는 무풍으로 전환을 해버립니다. 그래야 우리 큰언니가 시원하다 그랬어. 근데 일단은 에어컨 소리가 더 크네. 선풍기 소리보다. <laughs> 선풍기 일단 꺼야 되겠다. 쪽쪽쪽. 선풍기는 꺼도 돼 이제. 아우, 왜 이렇게 어둡냐면 거실에 불이 엘이디, 엘이디, 엘이디? 거실 전등이 엘이디인데 나갈랑말랑거려. 그래서 최대한 아끼느라 엘이디 전등은 한 번도 갈아본 적이 없어가지고.
도전하기가 겁나. 음, 오히려 달걀말이가 짭짤하니 맛있네. <laughs> 달걀말이에 소금이 올인됐나봐. <laughs> 호박은 적셔가지고 그냥 놓은 거라서 호박 맛이 강해. 호박이니까 호박 맛이 강하겠지? 또 당연한 소리 했네. 당연한 소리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좀 어둡게 조명 없이, 조명은 저기 주방에 있는 불이 은은하게 이십오 도 됐어. 온도를 계속 체크해줘야 돼. 저번에 까먹고 온도를 체크 안 해놨는데 뭐야 왜 이렇게 추워? 하고 봤더니 <laughs> 이십팔 도 돼가지고 십팔 도 돼가지고 낭패. 그럼 낭패야. 괜히 전기세 아낄려다가 십팔 도로 아주 그냥 집을 겨울왕국 만들었지. 그 한 번 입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안 그래. 콸콸콸! 아.